자, 백오십일 번. 백오십일 번은 요 뒤에 있는 요거 있잖아, 요거. 어쨌든 요거 자체는 x에 관한 함수라는 거 알고 있지? 그럼 내가 얘를 지엑스라 불러볼게. 그럼 이 문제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요렇게 된다는 거야. 그게 삼이라고. 근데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가니까 우린 여기서 지이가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렇게 되고, 저기 이게 지 프라임 이가 삼이다라는 뜻인 거야. 그럼 이제부터 g를 한번 미분을 해볼게. 근데 이거 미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식을 약간 변형해야 돼요. 이렇게 변형해서 미분할게. 곱의 미분법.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여기다 이제 이 대입하니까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에프티 디티가 우리는 아까 얘기한 대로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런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clears throat> 얘를 구해야 돼요. 얘, 얘, 얘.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얘를 음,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일부터 일부터 이까지. 근데 참고로 아까 지이가 영이었었지. 지이가 영이었었어. 그럼 지이가 영인 것도 이용해 보자. 여기다가 이 대입해 볼게. 이게 영이라고. 근데 방금 우리 위에서 요거 삼인 거 알아냈잖아. 어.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 t f t 디티는 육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 이 문제 내가 구하는 답은 요렇게 한번 분리해 볼게. 그럼 다 나왔네. 예. 얘가 육이니까 얘가 육인 거고, 그리고 얘가 삼이니까 얘가 삼인 거네. 따라서 이 문제는 이십칠이 답이겠네. 됐죠?